안녕하세요. 오늘도 방구석 리뷰 시작할게요. 오늘은 어떤 거를 리뷰를 할 거냐면은 이제 다들 깐달걀 피부라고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필링을 하려고 해요. 집에서 홈필링을 할 건데 이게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에스테틱에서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요즘은 제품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에스테틱 굳이 안 가도 집에서 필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필링을 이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필링이 뭐냐면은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는 피부 있죠. 그 피부를 벗겨내요. 그리고 새로운 밑에서 올라오는 새로운 재생되는 피부를 빨리 앞당겨서 쓰는 거예요. 크림에 미세침이 담겨있고 그 미세침을 얼굴에 롤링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 방치한 상태로 조금 있다가 이제 그걸 씻어내면은 얼굴에 그 미세침이 조금 박히거든요. 그러면 그거가 박히고 난 다음에 며칠 뒤, 한 2, 3일쯤 뒤에 지나면은 피부가 살살살살 벗겨져요. 각질 벗겨지듯이 우리 여름에 많이 타면은 이제 팔에 껍데기 벗겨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얼굴에 껍데기가 벗겨져요. 그러니까 그걸 벗겨내면서 밑에 있는 살이 차오르겠죠? 밑에 있는 새로운 재생 피부가 올라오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피부 주기가 원래 한 8일 정도 되면은 8일 정도마다 이제 각질이 탈락이 되면서 내 새로운 피부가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주기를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변화를 시켜서 지금 있는 피부를 빨리 탈락시키고 뒤에 올 피부를 빨리 앞당겨가지고 쓰는 거죠. 그러니까 피부 재생을 시키는 거예요. 제가 강제로. 그렇게 해서 깐달걀 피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뭐 주기적으로 하시면 좋겠지만 일단 한번 하면은 피부를 조금 아껴 써야 돼요. 왜냐면은 뒤에 거를 빨리 당겼으니까 얘가 조금 더 주기가 길어지겠죠. 뒤에가 원래 8일, 8일, 8일이면은 얘는 이제 한 3일 쓰고 나머지 그 5일 플러스 8일인 거예요. 13일을 이걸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껴 써야 돼요. 요거는 하고 나면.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요즘 키트가 되게 잘 나와요. 그 필링을 할 수 있는 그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준비를 했고, 이것도 이제 더마디프 거고요. 요즘 이제 키트가 되게 되게 잘 나와요. 요즘은 진짜 잘 나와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고 충분히 혼자 할 수 있어요. 제가 생얼을 준비를 했습니다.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른 맨 얼굴이고요. 스킨조차 바르지 않았어요. 볼게요. 개봉을 해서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 이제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주사기 모양 하나가 있고요. 여기 크림이 이렇게 하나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쓰느냐 하면 요거 방금 떨어뜨려가지고 <laughs> 이제 까보시면은 이렇게 크림 두 개, 뭐야? 크림 두 개랑 이렇게 주사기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주사기 모양 안에 그 크림 더하기 그 약초침 있죠? 미세 약초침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섞여 있고요. 그걸로 주사기로 얼굴 쭉쭉쭉쭉 짜가지고 이제 롤링을 하고, 그 롤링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롤링하고 2시간을 이 크림을 얼굴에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지고 있다가 2시간 뒤에 물을 세안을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크림을 바르시면 돼요. 근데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써봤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돼 있어요. 간단하게 돼 있는데 다른 제품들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얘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에 롤링할 수 있는 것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은 없어요. 같이 들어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냥 얘만 한 여러 개 들어있고 그렇게 팔아요, 요즘은. 근데 얘는 이거를 롤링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다음 사후 관리할 수 있는 거, 며칠 동안 관리할 수 있는 거를 같이 넣어줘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 그 하나밖에 없는 게 조금 단점이기는 한데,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거 똑같은 거 그냥 5개 들어가 있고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없는 거. 근데 대신에 얘는 하나밖에 없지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 거. 근데 뭐 조삼모사 아니겠어요? 아무튼 자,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냐 하면은 요거를 이제 꺼내요. 일단은 제가 여드름 피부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 그 전에 주의하셔야 될 거. 이거 자주 하시면은 피부 되게 얇아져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저 옛날에 진짜 이거 필링에 미쳐 있어가지고 얼굴에 자주 했다가 <laughs> 피부가 진짜 얇아졌어요. 깐달걀 피부. 근데 진짜 까졌어요, 피부가. 아무튼 안에 보시면은 혹시 원데이필이나 알라딘 필을 해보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갈색 모양으로, 그 갈색이에요. 일단은 좀 써볼게요. 저는 이마에 조금 쓰고요. 볼 밑에 이제 마스크 이쪽으로 조금 써볼게요. 보시면은 조금 따끔따끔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살살살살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롤링 좀 하시다가 너무 세게 하면은 진짜 피부 다쳐요. 그래서 조금 살살살살 롤링을 하세요. Rubbing, 이걸 rubbing한다 하거든요. Rubbing을 하시면 돼요. 이거 괜히 눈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이게 안에 침이 있기 때문에 눈 안에 들어가면 꼭 안과 가셔야 돼요. 그래서 수건으로 얼굴 나중에 닦으실 때 꼭 눈 피해가지고 눈가랑 피해가지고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이게 침이라서 눈 안에 들어가면 진짜로 안과 가셔야 돼요. 근데 이제 한 5분 정도 롤링을 하는데 얘가 좀 꾸덕꾸덕 하거든요. 그래서 그 꾸덕꾸덕함을 조금 완화시키기 위해서 물 한 번씩 뿌려주셔도 되고요. 근데 좀 좋은 게 이제 제가 다른 제품을 써봤을 때는 제가 직접 그 가루랑 크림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써야 되는데 얘는 알아서 섞여져가지고, 그러니까 비율을 맞춰가지고 안에 섞여 있어요. 그냥 기본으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섞는 것보다는 섞여 있는 게 완성 제품이 나으니까. 그쵸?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롤링을 5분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이게 따끔따끔해요. 계속 이거 침 때문에. 요즘 진짜 잘 나오지 않아요, 키트? 이렇게 한 5분 정도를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물이 모자라기 때문에 저는 미스트로 이게 모공 괜찮아지고요. 모공 쪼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피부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좋아지고요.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여드름이 사라지기도 해요. 그리고 피부에 여기 막 이렇게 자국 있는 거 있죠. 그 자국도 한번 벗겨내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자국도 좀 사라져요. 응. 좋아요. 대신에 한 3일 정도는 <laughs> 기다려야 된다는 거. 얼굴이 벗겨질 때까지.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이거 하고 나면은 꼭 선크림 바르셔야 돼요. 선크림 바르시고 그 햇빛 많이 보시면 안 돼요. 저는 2시간 뒤에 씻을 예정이에요. 이거 여기 사용법도 2시간 뒤에 씻으라고 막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더 필요한 부분은 더 오래 롤링 하시면 되는데 너무 세게 하시면 진짜로 얼굴 탈나요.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로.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이마 밑에 여드름이 좀 나는 편이기 때문에 이마 밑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제 다른 제품 썼었을 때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침이 일단 얼굴에 박혀야 돼요. 박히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야 이게 벗겨지겠죠? 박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줘요. 꼭. 얼굴에 잘 박히라고. 그러니까 뭐 얼굴 전체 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뭐 저처럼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분 부분적으로 하시면 돼요. 예뻐지려면 아픔을 참아야겠죠? 이렇게 다 했거든요. 일단 씻지는 않고요. 지금부터 2시간 뒤에 씻을 예정이고, 그래서 이게 제가 리뷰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2시간이 그러니까 2시간 뒤에 씻어야 되는데 그 2시간이 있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맨날 늦게 퇴근하고 이러니까 이 2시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시간이 났어요. 시간이 나서 이제 이걸 리뷰를 하게 됐고, 일단 이마 보시면은 해초 필링이라서 초록색인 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저는 여기 여드름 자국이 있어서 이제 여기 밑에 주변을 했었고, 여기도 이제 이쪽에도 제가 여드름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서 이렇게 꼭꼭 눌러서 여기도 했고, 여기는 일부러 그냥 모공 줄이려고 조금만 했고요. 코도 모공 좀 줄이려고 그냥 살짝만 했어요. 턱에도 여드름 나기 때문에 턱이랑 아까 여기 짜가지고 했었고요. 일단 아까 다 쓰진 않았어요. 한 이 정도 남았고, 이거는 또 다음번에 얼굴 필요할 때 쓰는 걸로 하고요. 여기 적혀있어요. 보습, 주름, 미백, 영양, 항산화 효과. 3일 뒤에 얼굴이 점점 점점 까질 건데 그 점점 까지는 거를 막 벗겨내시면 안 돼요. 절대 벗겨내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제가 이걸 다 겪어본 <laughs> 결과 이걸 벗겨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왜 여름에 여기 껍질 벗겨질 때 이렇게 막 떼면은 그 밑에 엄청 따가워지잖아요. 살 엄청 따가워지잖아요. 그렇게 돼요. 얼굴이 벌게지고 따가워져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벗겨진 곳은 밑에가 노랗게 그냥 내 살처럼 올라오는데 내가 직접 벗긴 데는 빨개져요. 진짜 따갑고 얼굴에 뭐 닿으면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막 벗겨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선크림만 잘 발라주시고요. 당장 내일부터 바로 그게 가능해요. 화장이 가능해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일단 건조해지고 까매져요. 까매지는 게 진짜 그 죽은 각질 때문에 조금 까매지고 그 죽은 각질 때문에 얼굴이 당기면서 이제 조금 많이 건조해져요. 그때 진짜 선크림 잘 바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습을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 일단 그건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밑에서 이제 새로운 살이 올라오려고 하는데 보습을 안 해주면은 솔직히 이걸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응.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습 잘 해주시면 진짜 좋고요. 햇빛 엔간하면 많이 보지 마시고, 요즘 근데 마스크 쓰니까 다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 가능하신데요. 화장해도 어차피 약간 조금 까만 얼굴에 한 느낌? 그러니까 이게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약간 죽은 피부의 한 느낌이에요. 근데 어쩌겠어, 이게 얼굴이 자꾸 칙칙해지면은 하기는 해야 되잖아요. 일상생활은 해야 하니까. 아니면 뭐 제일 좋은 건 며칠 동안은 생얼로 다니시는 게, 대신에 선크림 덕지덕지 바르고 생얼로 다니시는 게 중요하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 제품에 대한 리뷰는 어차피 일주일 간격, 한 3, 4일을 간격을 두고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당장은 못 올리겠지만, 일단 이거는 써본 결과 그냥 뭐 좀 솔직히 말하면 비슷비슷해요. 일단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조금 제일 손쉽게 할 수 있다 해야 되나? 아무튼 좀 그래요. 일단 제가 이거 말고 다른 제품들을 써봤기 때문에 그거를 리뷰를 이제 하려고 해요. 이제 비교 리뷰를 하겠죠. 제가 이제 뭘 써봤냐면은, 뭐랑 비교를 할 수가 있냐면은, 이제 이 알페이즈라고, 올페이즈? 알페이즈? 뭐 아무튼 이거를 써봤어요. 제가. 이것도 에스테틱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그냥 아무데나 에스테틱에서 이렇게 키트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5개 11만 원이었나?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얘는 안에 가루가 들어있어요. 이 해초가루. 그러니까 해초가루 더하기 그 크림 같이 섞어놓은 제품이고요. 얘는 그냥 해초가루예요. 가루에다가 그 밑에 이제 따로 딸려오는 그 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앰플을 같이 까가지고 두 개를 섞어서 제가 이렇게 1대1로 혼합을 해가지고 그걸 얼굴에 직접 롤링 롤링 롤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거를 까보잖아요. 그럼 안에 여기 지금 안에 가루가 있거든요. 그 가루를 보시면은 위에 침이 올라온 게 보여요. 막 침이 붙어 있어요. 여기 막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침이 얼굴에 들어가서, 그게 미세침이거든요. 그게 얼굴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제 얼굴을 각질을 벗겨내는 거죠. 네, 그렇게 하는데 이것도 이거 진짜 아파요. 진짜 아프고, 이거는 이게 에스테틱에서 해주는 건데 이제 원데이 필 이렇게 해가지고 one day를 하는데 사실 한 일주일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 얼굴에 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사실 에스테틱에서 하잖아요. 그럼 진짜 죽어요. 너무 아파요. 근데 이제 남이 해주니까 진짜 아프게 해주거든요. 저 이거 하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특히 여름에 제가 이걸 했었는데 여름에 <laughs> 마스크, 그러니까 얼굴이 진짜 화끈거리고 빨개진단 말이에요. 모공이 다 열려요. 모공이 싹 다 열리고 화끈화끈거리고 너무 미치겠는데 더워요. 덥죠? 마스크 썼죠? 마스크 닿으면 너무 아파요. 거기가 너무 아프고, 일단은 햇빛 보지 말라고 하니까 모자를 썼는데 모자도 이까지 가리잖아요. 모자 여기 닿이지? 마스크 여기 닿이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날 진짜 울고 싶었어요.
근데 이걸 이제 집에서 혼자 하려고 하니까 너무 아픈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는 남의 손이니까 막 세게 하는데 내 얼굴을 내가 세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했죠. 울면서 했어요. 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지금 이 더마디프 제품은 안에 제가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이런 제품을 넣어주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올페이즈 이거 거는 여기 거는 얘만 넣어줘요. 그래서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후 관리를 무조건 에스테틱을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엄청 열심히 잘 할 수 있지 않으면 이 친구는 집에서 솔직히 쓰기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문가용이긴 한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보습 관리를 해주던지 재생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에스테틱을 가야 돼요. 이거를 뭐 내가 집에서 하는 건 좋지만. 근데 얘도 까지고 난 다음에 효과는 좋아요. 효과는 좋았던 것 같고, 일단 진짜 아팠고 저는 효과는 좋지만 <laughs> 집에서 다시 하라고 하면 저는 잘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등드름 제거에는 최고예요. 뒤에서 누가 해주면 등드름 진짜 최고예요. 이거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여름이잖아요 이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게 아팠잖아요. 너무 아팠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프지 않은 이제 이 더마필이라고 원데이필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크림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뿅 하고 까잖아요. 그러면 안에 이렇게 있고, 얘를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이제 여기에 꼽아서 주사기처럼 이제 얼굴에 쏘는 거예요. 쏴가지고 이제 그냥 얘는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제 크림 안에 미세침이 마이크로 니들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냥 바르면 돼요. 얼굴에 진짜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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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아프지 않아요. 얘는 아프지 않고 그냥 따끔따끔따끔따끔한 정도예요. 진짜 엄청 얘에 비하면 완전 양반 진짜. 근데 얘는 각질이 탈락되는 건 아니에요. 탈락되지는 않고 그냥 바르고 자고, 얘를 바르고 난 다음에 이걸 같이 주거든요. 더마필에서 이 마스크팩을 같이 줘요. 그래서 얼굴을 바르고 난 다음에 그 위에 마스크팩을 얹어서 한 20분 뒤에 있다가 떼요. 그리고 그냥 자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세안하고 끝. 네, 그렇게 되는데 뭐 사람들은 효과가 뭐 좋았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눈에 보이는 효과를 믿기 때문에 얘는 뭐 잡티가 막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 그냥 하면 좋다길래 하는 거예요, 사실. <laughs> 근데 이제 사람들 뭐 후기 보면은 이제 뭐 괜찮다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냥 뭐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추천. 근데 이제 따끔따끔따끔따끔 하기도 하고, 근데 다음날 피부가 조금 달라져 있는 느낌은 들기는 해요. 그냥 진짜 딱 원데이 필이에요. 근데 막 껍질이 벗겨지진 않는다는 거. 당장 그 다음날부터 화장 가능하고요. 뭐 건조해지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냥. 이게 조금 편리하기는 한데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솔직히 제일 편하죠. 근데 저는 각질이 벗겨져야 보여야지만 믿는 사람이고 각질이 벗겨져야지만 뭔가 좀 내 얼굴이 괜찮아지는 느낌이랄까? 암튼 그래서 저는 그냥 뭐 한 번씩 원데이필용으로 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4개 들었고 이거 4장 주나? 암튼 이렇게 해가지고 7만 원인가 7만 7천인가 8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다 보셨잖아요. 이제 하나 들었지만 사후 관리를 할 수 있는 크림을 준다는 거. 뭐 일단 얘처럼 가루랑 굳이 섞지 않아도 된다는 점. 번거로움이 없어요. 번거로움이 없고 일단 다 섞어줘요. 예쁘게 잘 섞어주고 그냥 저는 이제 짜가지고 하기만 하면 되고 이제 그 다음에 뭘 발라야 하지? 이때 이제 어떤 재생크림을 쓰지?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바르시면 돼요. 지금 이제 다 거의 다 말랐거든요. 털이 난 방향이 이렇게 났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털이 이렇게 박힌 게, 침이 박힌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하고 나면은 얼굴에 이제 침이 박힌 게 느껴져요. 대신에 얘는 진짜 아프고 얘는 안 아프고 그렇게 <laughs> 아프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얘의 단점은 뭐냐면은 하나밖에 없는 거. 그리고 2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시간이 많을 때만 얼굴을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조금 힘들죠. 뭐 얼굴 관리는 뭐 당연히 뭐 돈과 시간이 있어야 하니까. 근데 얘는 아마 한 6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며칠 뒤에 다시 이제 요거 하고 난 다음에 돌아올게요. 안녕. 여기 이렇게 여드름 있었고요. 여기 다 이렇게 해초필하고 지금 굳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얼굴 씻을 거고 이것도 여드름 자국이고요. 이거 보이시는 요것도 여드름 자국이에요. 여기 턱에도 지금 여드름이 났었고 여기는 이제 모공존. 지금 이 얼굴이 이런 상태였어요. 여기는 아직 안 벗겨졌고요. 여기는 벗겨졌고 모공이 엄청 많이 줄어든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얼굴에 여기 다 벗겨진 곳은 광나고 있어요. 여긴 아직 벗겨지고 있는 중.
안녕하세요. 제가 더마디프셀 쓴 지 이제 일주일 됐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각질이 다 탈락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다 리뷰를 하러 왔고요. 이제 가까이 보시면은 제가 모공이 엄청 커요. 보이세요? 모공이 진짜 많이 컸는데 모공이 많이 줄어든 게 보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얼굴이 빨갛빨갛하잖아요. 여기나 여기나 이제 막 이런 데는 제가 사실 얼굴에 방금 침으로 얼굴을 여드름을 좀 짰어요. 그래서 그건 좀 감안하고 피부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티는 많이 없어졌는데 지금 그냥 여드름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은 진짜로 모공이 좀 세척된 느낌이 나요. 깜장깜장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모공이 안에 블랙헤드가 있으면 까맣까맣하게 돼야 되는데 이제 까맣까맣하지 않고 지금 좀 하얘졌어요. 안에 좀 세척이 된 느낌이 나고요. 일단은 저는 만족해요. 만족하고 화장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각질이 탈락되고 난 다음에 보시면은 얼굴이 이제 씻고 나서도 다 광이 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그때 이제 더마디프셀에서 줬던 그 버블 올라오는 거 있죠. 버블 올라오는 로션이랑 그리고 미백크림 이거 두 개만 발랐는데도 지금 얼굴이 되게 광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이것저것 다 써봤잖아요. 제가 그때 소개시켜드렸던 그 진짜 아픈 것도 써봤고 아프지 않은 것도 써봤고 그리고 더마디프셀도 써봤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손쉽게 할 수 있지 않았나, 더마디프셀이 집에서. 그리고 제일 빨리 벗겨지고 효과도 좀 제일 빨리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좀 괜찮은 편이고 그래서 집에서 하실 분들 고민이시라면 더마디프셀 한번 써보시고요. 제 리뷰가 도움이 돼서 언제 각질이 떨어지고 이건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저건 어떻게 다른지 그런 것까지 전부 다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광고라고 하지만 저도 이제 피부가 좋아지니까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도움 되셨으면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리뷰로 만나요. 안녕.